그 천년왕국과 천년왕국에 있는 그 예루살렘, 천년왕국과 어, 셋째 하늘의 새 예루살렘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해요. 천년왕국은 현재 이 땅입니다. 현재 열스, 현재 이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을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그 특히 그 중동에 저쪽에 사막이 옥토로 바뀔 거예요. 사막이 지형 변화가 있고 어, 지질 변화가 있고 그럴 건데, 그 천년왕국을 어, 자꾸 그 셋째 하늘로 생각하는데 어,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이에요. 이 땅입니다. 이건 셋째 하늘이 아니에요. 그 뒤에 그가 다시 나를 데리고 그 집에 문 앞에 이르렀는데 보라, 그 집에 누구? 에스겔을, 에스겔이 본 거예요. 문지방으로부터 물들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더라. 성전이죠. 성전에서 그 집의 앞면이 동쪽을 향해 서 있기 때문이더라 하면서 이제 북쪽, 북쪽을 보면서 북쪽에서는 오른쪽이 물러나오더라. 오른쪽에서 물이 나오더라. 하니까 근데 이제 손에 줄을 가진 그 사람이 동쪽으로 나, 나가면 줄은 뭐예요? 측량하는 거예요. 천 큐빗, 어, 약, 어, 사십오 센티미터가 한 큐빗, 한 큐빗이에요. 그러면 사백오십 미터네요. 측량한 뒤에 나를 데리고 그 물들을 지나가는데 그 물들이 발목에까지 이르렀더라. 한 사백오십 미터를 갔더니 물이 발목에, 사막이, 사막이 물이 나오는 거예요. 물이. 그 중동에. 다시 천 큐빗을 측량한 뒤에 다시 사백오십 미터를 갔더니 그 물들을 지나가는데 물이 아까, 아까는 발목이었는데 무릎이에요. 그러니까 사백오십 미터 지나갈 때는 물이 발목에 찼고 그 사막에 지형 변화가 생겨서 다시 또 사백오십 미터를 갔더니 무릎까지, 한 큐빗이 사십오 센티미터예요. 어. 다시 또 그가 사백오십 미터를 갔더니 물들이 허리에까지 이르렀더라. 가서 또 다시 사백오십, 그러니까 사백오십을 네 번 가서 한 이 킬로미터쯤 갔더니 건너지 못할 강이었더라. 그 물들이 솟아올라 헤엄칠 물이 되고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더라. 어디에? 사막에. 지금 있는, 지금 있는 중동의 온통 사막이잖아요. 사해바다도 죽어 있잖아요. 근데 그곳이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으로 주님께서 오셨을 때는 거기에 성전이 지어지는데 그 성전부터 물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시발로 해가지고, 어, 나오더라.
나무도 많아요. 강둑과 이쪽과 저쪽에. 그래서 물들이 사막으로 내려가서 바다로 들어가니 바다로 들어갈 때 물들이 치유되더라. 이제 물이 아까 죽은 물이 다시 이제 깨끗한 물이 생수가 되는 거죠. 물고기가 살아. 거기에 여러분 그것들이 치유될 것임이라. 모든 것이 살아. 이제 죽은 사해바다가 아니라 물고기가 살 수 있는 곳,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물을 칩니다. 물고기를 잡아 이제. 그래서 대물고기 같이 지중해의 물고기 같이 심히 많으리라. 물고기들이. 어. 그러나 그 지역들의 수렁과 늪지대들은 치유되지 아니하고 소금에게 넘겨지더라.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는 치유되지 아니하고. 이건 뭐예요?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 가면 새 땅 가서 한쪽에 불못이 있는 것하고 똑같은 식으로 여기에 치유되지 않은 그 소금에게 어, 넘겨지리라. 그러니까 어, 어떻게 그런 그 사해 같은 그런 지역이 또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또 있을 것이라. 먹을 거 모든 나무가 자라되 잎사귀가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없어지지 아니라 자기의 날들에 따라 새 열매를 맺으리니. 지금은 계절에 따라 새 열매를 맺죠. 그러니까 달들에 따라, 달들에 열두 달이면 열두 달마다 과실이 열린단 말이에요. 어, 그 물을 성소에서부터, 아까 성전에서부터 나오니까 열매가 먹을 것이 되면 잎사귀는 천년왕국에서 약이 되더라. 약, 모든 치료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 같이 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 같이. 그러면서 땅의 경계를 쳐줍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따라 그 땅을 상속하되 요셉은 두 몫을 차지하리라. 똑같죠. 똑같죠. 이전은 이전까지. 어, 그런데 이거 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지금 신천지가 열두 지파로 대한민국에 주는 거니까 가짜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그 땅 아라비아예요. 어, 한 지파가 다른 지파만큼 하면서 그 땅에 관하여는 전에 내가 내 손을 들어 올려 너희 조상들에게 그것을 주기로 하였으니, 어느 때 아브라함한테 약속을 했잖아요. 어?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내 자손이 도는데 여기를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에덴 동산의 지역, 그런 지역으로서 이 땅이 상속재산으로 너희 열두 지파에게 떨어지리라. 지중해죠. 대해 헤드론길을 거쳐 스다대 이를까지, 또 하맛 부르다 다마석이죠. 다마스커스 아시죠? 어, 이런 지경입니다. 이거 제가 해놓은 거 있어요. 제 맥록, 뭐, 저기 재생 목록에 찾아보세요.
자, 바다 경계 동쪽편으로 요단 옆에, 요르단 옆에 아까 다메섹, 길르앗, 이스라엘 땅 동쪽편 이렇게 경계를 가데스 이렇게 줍니다. 지와 이스라엘의 지파에 따라 너희를 나누어 줄지라. 그런데 그 옛날에는 타국인은 없었어요. 열두 지파. 그런데 이거는 타국인한테도 땅을 줘요. 그들이 원할 때. 타국인도 와서 섞여 살 수가 있는데, 제가 전에 강론해 놓은 거 있어요. 여기 지금 이렇게 터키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홍해입니다. 홍해, 시나이 반도. 그러면 이 땅을 갖다가 이 땅을 이런 식으로 나눠줘요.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분대가 됩니다. 이렇게 지파별로 어, 이런 것을 한번 찾아 들어보세요. 어, 그런데 이건 지금 뭐예요? 이건 세, 셋째 하늘 아니에요. 이스라엘이에요. 여기가 지금 이집트예요. 여기가 이집트, 여기가 어? 사우디고, 여기가 이스라, 예루스, 이스라엘이고, 여기가 터키고, 시리아고, 어? 저, 뭡니까? 이란이고, 이라크고, 이 땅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 땅. 이게 천년왕국이에요. 지금 보시라고. 근데 이거 목회를 수십 년 하시면서 이런 성경 구절을 못 읽으셔요? 뭐 천년왕국이죠. 셋째 하늘이라고? 타국인도 지파 안에 머물면은 상속재산을 주라 하면서 사십팔 장입니다. 지파별로 이렇게 두는데, 자, 아까 단 지파들 아셀, 납달리, 므낫세, 에브라임, 르우벤, 어. 그 다음에 에브라임은 십사만 사천에 안 들어가 있었죠. 근데 여기서 나오잖아요. 다시 또 유다, 단도, 단도 십사만 사천에 없었잖아요. 계시록에. 그런데 주님께서 다시 또 어, 잘했건 못했건, 여기는 뭐예요? 우상숭배를 함으로 십사만 사천에서 빠졌어요. 어, 그러나 이들에게는 다시 또 전에 주기로 한 아브라함의 약속한 땅을 에브라임도 주고 르우벤도 주고 이렇게 준대. 자, 유다의 경계부터 동쪽 편까지 서쪽 편까지 너희가 드릴 헌물로서 너비는 이만 오천 갈대, 한 갈대를 삼 미터 잡으면 돼요. 삼 점 십오, 삼 점 일오. 그래가지고 이만 오천을 곱하기를 하면은, 어, 한 칠만 오천 되죠. 칠만 오천이면 칠십오 킬로미터, 칠십오 킬로미터, 어, 너비가. 또 길이, 길이는 동쪽 편에 서쪽 편 하면서 길이가 이만 오천 갈대.
어. 너비가 만 갈대. 이런 식으로 해보는 도시 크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도시 크기가. 도시 크기가 이렇게 나와요. 갈 때는 삼 미터 계산이면은 칠만 칠십오 킬로미터. 여기는 마, 만 갈 때는 뭐예요? 어, 삼십 킬로미터 너비는. 그런데 한번 보세요. 그러면서 북쪽의 길이가 이만 오천 갈 때, 여기는 만 갈 때, 그러면 여기는 삼만 킬로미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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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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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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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갈 때면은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여기는, 어, 칠십오 킬로미터, 한 갈대가 삼 미터 잡으면 돼요. 어, 정확히 삼 점 일구 미터인데 이런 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수십 킬로잖아요. 반경 수십 킬로, 수십 킬로예요. 수십 킬로. 다 합쳐도 수백 킬로예요. 북쪽 남쪽 다 합쳐도 수백 킬로인데, 어, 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뭐예요? 그 도시는 네모가 반듯하게 놓여서 길이가 너비만큼 길더라. 도시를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 만 이천 스타디온이면 이게 키로수로 이천사백 킬로미터예요. 이천사백 킬로미터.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천사백 킬로미터면은, 어, 미국 합중국, 우리나라 남한이 한 저 끝에서 위에까지 삼백 킬로미터도 안 돼요. 삼백 킬로미터도 안 돼요. 저 여수에서부터 저쪽 그 남한 그 한 삼백 킬로미터도 안 됩니다. 제대로 직선거리로는. 그러면 이, 이천사백 킬로미터란 말이에요. 이천사백 킬로미터인데 그 거리가 캐나다하고 미국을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쪼갠 거, 또 알래스카 빼버리고, 어, 어, 밑에 그 저기 쿠바 이런 거 빼버리고 그런 도형이 나오는데 그것은 새 예루살렘이에요. 그런데 그건 가로 세로 이천사백에다 높이까지 이천사백이에요. 높이까지. 만 이천 스타디온인데 도시 길이 너비가 정육면체, 정육면체단 말이에요. 그런 건데 이건 새 예루살렘이에요. 그런데 아까 천년왕국 여기 새 예루살렘은 셋째 하늘에 지금 말하고 있는 천년왕국 이 땅에, 그런데 땅에 이천사백 킬로미터가 아니라 불과 아까 뭐예요? 어? 삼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다 합해도 어, 뭐 한, 어? 이백 킬로미터도 안 되겠잖아. 어? 다 합해도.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에, 어? 비하면은 뭐 십분의 일도 안 되잖아요. 어. 그런데 십분의 일은 뭐야? 이십분의 일도 안 되는구만. 근데 이걸 두 개를 헷갈려 가지고 여기 에스겔서 사십칠 장 사십팔 장 안 읽어봐요?
자꾸 그걸, 응? 헷갈려 하시면 어떻게 되나요? 에스겔서 사십팔 장입니다. 아까 음, 쭉 읽어드렸어요. 아까 음, 아까 지파들마다 어, 갈대, 갈대 아까 삼 미터로 계산해 보세요. 삼 미터로 해서는 칠, 어, 칠십오 킬로미터, 이건 삼십 킬로미터, 이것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다 계산해도. 어, 그런데 어, 이럽니다. 어, 그냥 도시 크기, 도시 크기. 어, 갈 때는 아까 삼 미터 계산하시면 여러분들 도시 해보, 해보면 돼요. 음, 음. 뭐 사천오백 갈 때면은 뭐예요? 어, 뭐, 뭐 십이 킬로미터? 어, 이런, 이런 게뿐이 안 돼요. 새 예루살렘에 비하면은 몇십 분의 일도 안 된다고. 어. 이 도시의 크기를, 그 도시를 섬기는 자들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나와서 섬기리라. 이 도시가 여기가 있는데 이 도시를 지금 전부 다 뭘로 잡아요? 셋째 하늘 새 예루살렘 성으로 계산을 하는 모양이더라고, 이걸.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저한테 자꾸 와서 천년왕국은 어? 저기 하늘에 있는 셋째 하늘의 새 예루살렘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이쪽 이런 식으로 됩니다. 했을 때 아까 어, 그 따로 제사장들을 위한 십일 절에 제사장들을 위한 몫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음, 천년왕국에서는 사독의 아들들 가운데 거룩히 제사장들을 위한 또 어, 그들의 땅을 또 줍니다. 어, 주고 특징 여러 가지가 비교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십이 절 봅시다. 그 걸, 어, 또한 레위 사람의 소유와 그 도시의 소유물로부터 유다의 경계와 베냐민 경계 사이의 통치자의 그 소유 한가운데 있는 것을 통치자를 위한 것이 또 있단 말이에요. 어, 통치자를, 아까 제사장을 위한 것도 있고 열두 지파 것도 있고, 어, 또 통치자들, 그러면서 지파 동쪽 서쪽, 어, 베냐민 여기 나오죠. 어, 베냐민이 나오고 시므온이 나오고, 어, 잇사갈이 나오고 또 어, 스불론, 갓지파 이거 다 나와요. 그래서 지중해, 지중해 그 부분. 그런데 어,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이렇게 땅을 나눠준단 말이에요. 아까 갈대로 삼 미터짜리 갈대로 쟀을 때 어, 이런 크기다. 그래서 도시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 이름을 따를 것이며 야, 저기 가도 새 예루살렘 가도 도시가 있죠. 문들이, 문들이, 문들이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지파별로 따로 있는데 여기도 그래요. 북쪽에 세 개, 어, 동쪽에 세 개, 남쪽에 세 개, 서쪽에 세 개. 그러니까 똑같단 말이에요. 열두 문, 열두 문이. 셋째 하늘에도 열두 문이 있고 마찬가지예요. 도시의 문은 이스라엘이 지킨다고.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야. 헷갈리는 건데 자세히가 들어가시 보면은 틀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그 도시의 이름은 주께서 거기 계신다가 되더라. 어, 지금 현재 우리 주님 이름은 뭐예요? 예수예요. 그의 이름을 처녀가 어, 아이를 낳으리니 그 맏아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런데 그 아들 이름은 뭐예요? 임마누엘이라 불리리라. 임마누엘이라. 지금 예수라고 그러죠. 전부 예수 예수. 그런데 사실은 예수라는 이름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어? 우리 아내 이름이 영인데 영희라는 이름이 많듯이 저 현수라는 이름도 많이 있더라고. 근데 예수라는 이름이 많은데 그래서 항상 나사렛 예수 그런 거예요. 나사렛에서 태어난 예수인데 그 이름이 마지막 때 가서는 임마누엘. 지금 우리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잖아요. 임마누엘. 제가 그 사업을 할 때 제 상호 이름을 대리점 이름을 임마누엘 대리점 제가 그랬어요. 어, 그랬는데 지금 우리한테는 임마누엘인데 세상 사람들은 임마누엘로 모르잖아. 예수 예수 그러잖아. 근데 임마누엘이 뜻, 뜻이 뭐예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인데 이름도 그 도시의 이름이 주께서 거기 계신다 했습니다. 아까 요한계시록 한번 봅시다. 그게 이십일 장이죠. 이십일 장. 자, 보니까 새하늘 새 땅이었죠. 아까 어, 새하늘 새 땅이었는데 새하늘 새 땅 도시 새 예루살렘이에요. 아까 땅의 도시는 그냥 예루살렘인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도시란 말이에요. 이 도시, 이 도시가 있는데 이 도시가 어, 자 갑시다. 도시에 도시는 금으로 돼 있잖아. 땅에 있는 도시는 아까 그렇게 돼 있다고 안 돼 있잖아. 아, 그런데 아까 만 이천 스타디온 정육면체, 정육면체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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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문들에 문들에 이스라엘의 자손은 열두 지파 이름이 있고 어, 아까 똑같잖아. 같으니까 이걸 착각을 하는 거야. 착각을. 어, 계시록에 이십 장에 있는 새 예루살렘, 그 도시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온갖 금, 은, 보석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 땅에 주님이 재림하실 도시는 그렇게까지는 미치지 못해. 크기도 작아. 어, 크기도 작아. 그런 것인데 그걸 자꾸 헷갈려 가지고 아우, 근데 이제 뭐냐면 천년왕국이 없다. 어거스틴 캘빈으로부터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신학교 가면 그 교과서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아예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딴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근데 저는 신학교를 명문대를 안 나왔어요. 명문신학을 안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어, 어거스틴 캘빈 그 사람들의 가르친 교리에 빠지지 말고 성경이 그러한가 그러하지 아니한가. 오늘 뭔 내용이에요? 땅에 있는 것은 도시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주님께서 장차 오셔서 통치하실. 근데 하늘에 있는 도시는 새 예루살렘. 그 크기는 땅에 있는 도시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그 두 개를 비교할 줄 아는 어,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천년왕국의 근거예요. 천년왕국의 근거입니다. 여기는 이 땅의 천년왕국이지 저 하늘의 새 땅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립니다.